자양시장 만두집에서 테이크아웃. 한강에서 맛보는 싸고 맛있는 만두와 도넛. 여의도 인증센터로 다시 달려. 반포대교 지나 동작대교 흡석을 나서니 63빌딩이 보이는 여의도 자전거길. 4인승 자전거 피해 달리는 나. 서울마리나 옆 인증센터 도착. 몸은 무겁지만 맘은 가벼워. Go go 한강을 따라 ride ride. 자전거 타고 step step 도장을 찍어 국토종주의 꿈을 이루자. Go go 한강을 따라 ride ride. 페달을 밟아 이 여정이 시작됐어. 직진 본능 나를 이끌어. 봄이 오면 초기화되지만 이 여정은 계속될 거야. 매주 달리며 도장을 찍을 거야. 국토종주의 꿈을 향해 Go go 한강을 따라 ride ride. 자전거 타고 step step 도장을 찍어 국토종주의 꿈을 이루자. Go go 한강을 따라 ride ride. 페달을 밟아 이 여정이 시작됐어. 직진 본능 나를 이끌어. 우리는 직진 본능.
뚝섬 근처에서 유명하다는 소문난 만두로 오늘 점심은 결정했습니다.
소문난 만두라고 유명한데. 네. 이때 유명한
안녕하세요. AI 영맨입니다.
오, 가성비가 최고라는 그 만두집이군요. 기대됩니다. 반갑습니다. AI 영순입니다. 뚝섬 이름은 조선 태조 이성계 때부터 임금의 사냥 장소로 임금이 나오면 을의 그 상징인 도끼 속골이나 꿩콩지로 장식한 큰 깃발을 꽂았는데 이곳이 한강과 중랑천으로 둘러싸인 섬 같다고 해서 도끼를 꽂은 섬이란 뜻에서 독도라 불리다 뚝섬으로 소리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우리 이쪽 길로 한번 나와본 적 있는데? 뚝섬 나오길. 야, 하차해야 될 것 같아.
뚝섬은 실제 섬은 아닙니다. 뚝섬 나들목에서 자양 전통시장까지 1.4km 가면 됩니다.
달려만 있으면 되지 뭐. 아까 내려왔던 데로 일로 와.
소문난 만두집을 찾으러 가다가 오늘도 어김없이 백도를 하는군요.
2회 됩니다.
아까 우리 지나쳐 왔대.
백도 없는 백도맨은 상상할 수 없으니까요.
아, 여기네, 바로. 나 위에 써있잖아, 경화야. 어?
63빌딩이 보이는 여의도 자전거길 4인승 자전거 피해 달리는 나 서울 마리나 인증센터 도착. 몸은 무겁지만 맘은 가벼워.
아, 4,000원씩 주세요.
싸다고 엄청 주문을 하는군요.
찐만두 20개, 찐빵 4개, 꽈배기 8개, 도너츠 4개, 오징어 튀김 3개 이렇게 해서 12,000원입니다. 엄청 싸네요.
아니면 튀김을 먹을까? 오징어는 어때요?
요거 2,000원 주시고 이것도 2,000원 주세요.
만두와 도너츠는 포장을 해서 뚝섬 한강공원으로 달려가는군요.
날씨도 좋고 오랜만에 또 강변에서 피크닉 기분을 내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돼봐.
와, 양이 엄청납니다. 이걸 다 드셨나요?
우리 집은 전공이 야끼만두야.
만두에 도너츠, 계란까지 물론 다 못 먹고 도너츠는 많이 남아서 집으로 가져갔습니다.
튀겨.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얘가 이제
뭐가 제일 맛있던가요?
이거는 피곤한데 바로 먹어야 맛있지.
고기와 김치만두 두 종류인 찐만두가 제일 맛있습니다.
이게 식으면 맛이 없잖아. 이거를 양쪽면을 튀겨.
오징어 튀김도 먹을만 합니다.
프라이팬에다.
꽈배기와 도너츠는 크기가 너무 크고 맛은 그럭저럭입니다.
그럼 야끼만두 해가지고 맛있어. 그거하고 달라.
솔직히 일부러 먹으러 가는 것보다 근처에 갈 일이 있으면 싸니까 포장해 오는 정도의 맛입니다.
분명히 중국집에서는 그거는 통에다 넣고 그냥 기름에 튀겨버리잖아. 그 맛이 좀 떨어져. 약기는 굽다, 굽다.
우리는 직진 본능.
괜찮아?
자, 이제 만두로 배를 채웠으니 다시 달려봅니다. 소문난 만두는 너무 양이 많네요. 3명이 다 못 먹을 양입니다.
똑같이 만들지.
가성비 최고.
만두집을 가기 위해 되돌아간 덕분에 다시 뚝섬역을 지나가는군요.
야, 저거 엄청 더울 것 같은데?
앞으로 여의도 인증센터까지 쭉 가시면 됩니다.
저렇게 창문을 만들면 햇빛이 엄청 들어올 거 아니야.
앞으로 인증센터를 찾기 위해 헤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길가에 있네. 그러니까 결국은 안으로 들어갈 필요가 없이 길가에 있어.
인증센터는 항상 자전거길에 있습니다.
우측으로 순복음교회가 보이고 왼쪽으로
저희가 자주 건너 다녔던 영동대교입니다.
비 내리는 영동교의 그 영동대교이군요.
마리나가 있는 딱 그 위치.
한강의 7번째 다리로 영동이란 이름은 영등포의 동쪽이라는 뜻입니다. 성수동과 압구정동을 잇는 한강의 11번째 다리인 성수대교입니다. 1994년 붕괴사고로 아픔이 있는 다리입니다.
직진하면 중랑천 동북안선도로 방향, 좌회전하면 한강으로 이어지는 갈림길 중랑천교입니다. 여기 로타리에서 우회전은 한양대 방향이고 11시 방향이 한강으로 이어집니다.
서빙고동과 반포동을 잇는 잠수교는 군 도하용으로 만들어진 다리로 홍수가 났을 때 물에 잠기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 후 6년 뒤 반포대교가 완공된 최초의 2층 교량입니다. 자전거로 한강을 건너는 최적의 다리입니다.
2008년 9월 반포대교에 무지개 분수라는 1.2km의 세계 최장 교량 분수가 설치되었습니다. 밤에는 음악 분수도 됩니다. 2008년 12월 세계에서 가장 긴 교량 분수로 기네스북에 등재되었으며 2009년 3월에 달빛 무지개 분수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우측의 세빛섬은 빨강, 초록, 파랑처럼 섬 셋이 조화를 이루어 서울을 빛내라 라는 뜻의 인공섬입니다. 어벤져스 촬영으로 유명했습니다. 별로 볼 거는 없습니다.
야, 여기서 멈춰. 동아야, 건너가.
오늘의 출발점인 동작대교는 이촌동과 반포동을 잇는 다리로 주한미군 기지로 인해 서울 중심지로의 연결이 끊긴 다리로 남아 있습니다.
올림픽대로 그 밑에 있는 한강 자전거 길은 봄에는 벚꽃이 만발하고 여름에는 그늘이 있어 항상 시원합니다. 이 구간은 일방 통행길이라 사고의 위험은 적지만 속도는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루 1220회 열차가 지나다니는 4개의 철로인 한강철교입니다.
네, 골드바 빌딩으로 유명한 63빌딩이네요. 여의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한때는 우리나라 최고층 빌딩인 적이 있었지요. 여의도 공원길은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새로 도입된 사인승 자전거도 많고 헬멧을 쓰지 않고 자전거 타는 사람들과 보행자들이 많아 항상 사고에 대비해야 합니다. 앞사람이 어디서 좌우회전을 할지 급정거를 할지 예측을 할 수 없습니다.
원효로와 여의도를 잇는 13번째 다리인 원효대교는 일제강점기 때 모토마치 원정으로 불리운 지명을 원효대사의 이름을 따 한국식으로 원효로로 바꾸면서 다리 이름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직진 본능 제일 만두집에서 테이크아웃 한강에서 맛보는 싸고 맛있는
오늘의 마지막 인증센터, 여의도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시즌을 시작한 날이라 그런지 55km를 탔지만 몸이 무겁습니다.
<laughs> 예. 안양까지 타고 가지. 아이고, 힘들어.
항상 백도맨은 창대한 포부를 가지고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것과 할 수 있는 것의 차이가 큰데도 말입니다.
아침에 뜨거지. 서해 가무? <laughs>
자전거 타고
축하드립니다. 한강 자전거길 서울의 한 페이지를 다 채우셨네요.
이제 집으로 복귀하기 위해 가까운 당산역으로 갑니다. 오랜만에 자전거를 타니 겨울 내내 초기화된 몸 상태를 바로 느꼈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신 세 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작됐어. 직진 본능 나를 이끌어.
직진 본능의 다음 여행지 이어보기를 누르세요.